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육신의 나약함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피해서 진정한 전사가
아, 아니.
퍼스트 블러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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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아, 진짜 개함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지마, 아니, 가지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캐틀 그냥 잡는 건데.
나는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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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잡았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캐틀 혼자 기어오는데 그거를 빠지겠네. 미쳤다.
고통은 잠시일 뿐 승리는 영원하다.
아, 짜증나네.
아, 이거 어이가 없네. 그 불츠 이 킬이라 다행이네요. 불츠 이거 스펠 다 썼어요.
아, 아, 씨발, 이거 어떻게 먹냐?
인간의 마음속에 밟아야 할 욕망이 보인다.
빨리 꽁 좀, 꽁. 아, 씨발 같네, 진짜.
폭력은 고결하다.
미친놈인가, 알리.
평화는 이상에 불과하다.
아, 정답 힘드네.
노스펠. 아, 이거 점멸 있으면 땄다.
망설임은 곧 죽음이지.
아, 점멸 없어가 못 땄다. 짱난다.
천천히 하세요. 어, 초반, 아니, 그거 안 가면 안 되냐, 뭘, 씨발.
전쟁은 인간의 진면모를 드러내지.
아싸, 라인 나한테 다시 온다.
<laughs> 초반 망한 거 치고 무난하네.
아, 전, 전
Bottom.
영웅으로
집 보낸 거부터가
니는, 어, 니는 끝났네.
칭송받게 되리라.
이겼어요.
어, 니는 끝났네. 어.
<clears throat> 랩도 이겼고, 템도 이겼고.
니는 일단 끝났고.
네. 이제 갱만 안 당하면 되는데.
그치. 마이라서 근데 뭐.
평화는 위선을
아, 근데 우르곳, 아, 일단 내 bottom 일단 한번 갔다가 위로 쭉 가서 top 갈게.
일단 텔은 없어요.
아, 빨리 뭐냐, 이거.
와드하러 갔어요.
뭐냐, 이거.
적을
오, 안 가도 이기네. 그럼 나 이거 먹고.
영웅으로 칭송받게 되리라.
안 가도 이긴 나야 좋지. 어, 마스터.
공포는 본능을
아, 우르곳 넘기는 거 보소.
내가 풀도 안 쓰고 잘 살았네. 어, 마스터, 이 마스터, 이. 나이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풀, 풀, 그렇지. 오케이.
인간의 마음속에 꿈틀거리는 욕망이 보인다.
어, 팀이 좀 괜찮네.
고통은 잠시, 승리는 영원이다.
와드가 이제 슬슬 꺼질 때가 됐네. 딱 킬각이긴 하네, 잠깐만. Top 바로 가고 있긴 함. 어, 쟤 뭐야? 오, 야, 야, 살 수 있냐, 너? 아, 죽었다.
패시브.
오케이. Nice.
Nice, nice. 아직 텔 없으니까 한 줄 더 밀고 가야겠네요.
아, 씨발. 어, 아, 씨발.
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
아, 못 먹었어. 나 안 먹어주는 센스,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저 갈게요.
허헐. 나도 갈래. Top, top은 일단 확실히 망했고.
네, 이건.
이건 빼박이고.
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한다.
캐틀이 좀 하나 보네. 밑에 쏠킬 하긴 했는데.
망설임은 곧 죽음이지.
알리 미친놈. 신발부터 갔네요. 에이엘에스 사육팔삼님 안녕하세요.
전쟁은 인간의 진면모를 드러내.
야, 이거 좀 에반 거 같아. 에바 아니냐?
그냥 알리가 <clears throat> 저부터 가면 안 되는데 지금 상황에.
아, 내 육 레벨, 지금 육 렙 직전인데? 미드에서 경험치 좀 뺏어 먹고 가야겠다.
전쟁과 나는 영원하다.
안돼. 아, 무섭다. 와, 핑와를 또 박는다고? 없애자마자?
아, 이거 먹으면 육 렙 될라나? 오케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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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전쟁, 승리는 영원.
아, 씨발 거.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야, 내가 어그로 받을게. 야, 때려, 때려, 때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 씨발.
영원으로 짐승 되리.
아, 이거 어그로가 좀 잘못됐어, 이게.
핑와 죽이러 가야겠다.
아니. 이걸 왜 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아깝네, 이거는.
전쟁과 나는 영원하다.
훨씬 노플.
공포를 느껴라.
갔다.
좋아요.
학살 중입니다.
마이, 여기. 이거 정글 좀 천천히 돌아야겠다.
한번 내려갈까? 걸어서.
폭력은
어차피 캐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쟁은 인간의 진면모를 드러내.
갈게요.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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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가고 있어요.
어? 나 궁 십칠 초? 어, 나 궁, 궁 없긴 함. 아, 마이, 마이 좀 봐줄래? 잡았다, 마이 잡았다.
우린
<laughs> 나 왜 여기 있겠나 싶겠다.
아, 킬소리. 그러니까.
복 갈라고 간 건데 원래. 다 갈게요 바로 저는.
공포로 변하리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새끼, 진짜.
어, 아, 씨발.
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하는
아, 빨리 밀어야겠다, 이거.
존나 못하네. 어. 형이 어디 했냐? 얘기했냐?
모르겠어요.
일단 가보긴 함. 안 되겠 것 같은데? 되나?
어, 아! 끌려왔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대박다. 아, 이거 궁사거리가 얼마나 긴 거예요?
적 더블 킬.
그거 존나 길걸?
아, 저 여기 있었는데, 여기서 끌려가네요, 거의? 여기 있었는데?
아, 안 될 것 같긴 했어.
아, 죄송해요.
까비.
아니, 저 패시브는 그거 못 채웠는데, 그거 거리, 궁거리를 몰라가지고.
아, 그거 존나 길, 내가 확실한 거는 존나 긴 걸로 알고 있어.
아, 아, 저 당연히 안 될 줄 알고, 그냥 타워 막타까지 문대고 있었는데.
상상 이상으로.
아, 이거 이러면 안 되겠다.
아, 근데 너 이만 flex 했으니까. flex 되긴 했으니까.
좀 해야겠네요. 그리고 닌탑 때문에 데미지가 생각보다 안 들어갔어요.
아, 그치, 그치. 민섭의 도란검이라서. 아깝네. 아, 미드를 한번 따긴 해야 되는데.
명예 따위가 목숨을 지켜줄 것 같나.
옷이 제일 문제인데. 탑 노텔.
음.
평화는 위선에 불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미드 잘한다.
죽었네요.
아군이
어,
마이.
당했습니다.
어, 어.
저 갈게요. 형 이거 싸, 싸워도 돼요.
나 어문트 할게. 어.
일로, 일로.
어, 잡았어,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제라스 너희랑 싸, 싸울 때부터 내려가고 있었는데.
너의 죽음이 나의 승리.
제압되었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와, 왜 이렇게 세, 저거?
이거 밀려줘. 아니, 화령 챙기자.
<laughs> 네.
나 화령 챙길게. 이거, 이까지 챙길게.
저 미드 깨놓을게요, 그냥.
조심해 챙겨. 어, 뭐야? bottom 어떻게 된 거야? 나 못 봤는데?
아니, 그냥 진 한 방에 거의 반피 날아가는데요? 캐틀. 막 살아해도. 뭐지?
아니야, 얘들 왜 집에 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하하.
저 top 가야 돼요.
어. 괜히 이거 용 줄 것 같기도 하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강타 있으면. 강타 있네요, 형.
어, 지켜, 용, 용핑 찍혔거든, 이거?
나이스. 근데 뭐, 마이 궁 아직 안 돌았을 거고.
아, 씨발, 개 쫄렸다. 아, 씨발, 개 쫄렸네, 진짜. <laughs> 용을 뺏기면 좀 아쉽잖아, 솔직히, 그거는.
아이, 내려, <laughs> 못 가세요.
뺏기면 아쉬우니까.
와, 제라스 공에 진공 다 살랐는데, 이거?
용기가
아, 까비. 이거 막아야 되는데?
합반피.
아, 내가 차, 차라리 top 뒤를 바로 봐줄 거, 그냥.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다.
에? 아니야, 아니야.
top 뒤를 잘 밀어서 그냥 top 하나 밀어버리고, 그냥. 아, 전령이 없구나, 어차피.
상관없어요.
야, 이거 안 하면, 안 하면 돼, 안 하면 되는데, 그거. 뭐야, 얘들. 아, 나 이거 밀자, 이거. 어쩔 수 없다.
안가.
이거 궁, 궁, 궁 생각하고.
이거 그냥 들어가요.
나 이거까지, 우리 저거까지.
이번엔 다이브 쳐요, 그냥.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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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학살 중입니다.
저 어차피 그거 해도 내 패시브가 나가요.
아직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에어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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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번.
공포를 느껴라. 진정한 전사가 탄생.
이거 플래시가 없어가지고.
여리 떴다. 님 추천 감사히 가져간다요.
열아 추천 고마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를 같이 하나 더 밀어볼까?
전쟁과 난 연이다.
마이 올라나?
와이 와도 딸 수 있어서.
야, 마이, 아니다, 아니다.
보이고. 우리 올 때까지 이거 가능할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최대한 피 날려놓고 가지 뭐.
이야, 있어볼게.
아니, 우르곳 오면 어차피 빼야 돼요.
마이 여기.
빼요, 형, 빼요, 빼요. 우르곳 올 때 됐어요.
아, 오케이.
어, 아, 까비.
아, 이거, 아, 십 렙 안 돼.
영웅.
<laughs>
아, 씨발, 십 렙이 안 돼.
돈, 돈 개꿀. 수는 가야겠다.
어, 가야 될 것 같다.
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
그 우르곳 궁, <clears throat> 난 궁이 어떤 판정인지도 뭐 잘 모르겠어.
궁은 그냥 죽었다고 보면 돼요. 나가면 무조건. 즉사예요. 그러니까 그 피 조건 맞, 맞으면 나가던데요? 쓰면.
아, 진짜? 아, 그냥 무조건 그냥 죽는 거야?
네, 그 조건이, 그러니까 개피가 안 되면 발동이 안 돼요, 애초에.
평화는
그러니까 궁 그냥 끌려가면 죽은 거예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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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저는 근데 패시브가 있으니까 끌려가도 패시브가 나가긴 하는데 그 피가 되면 그냥 사망이에요.
음, 아, 어쩔 수 없네.
네, 그냥 아무것도 안 돼요.
어우, 야, 이거, 이거 가야겠다, 이거, 이거 가야겠다.
영웅으로 칭송받게
저 텔 오 초?
텔 있냐?
되리라.
아, 오 초, 오 초.
텔 오 초.
아, 내 뭐야, 이거.
저 텔 탈 곳이 없어요. 어, 박았다.
나도 와드가 없어. 아, 진짜.
<laughs> 어, 박았다. 뒤에 저희 따라와요.
아?
왜?
오, 야, 제압, 그, 좀 빡세게 먹었네.
학살
마이. 이거 뭐였지 싶은데? 아닌가?
복귀해 놓을게요.
이거 있지. 아.
전쟁은 인간의 진면모를 드러내지.
와이가 이거
캐틀이 영 킬이네.
어. 뭐야, 이거?
아, 그거, 저주 상대 시야요.
공포는 분노로 변하리.
어, 야, 애매하다.
어.
죽겠다, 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나이스.
아, 큐브, 큐, 큐가,
비나스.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갈등.
아니, 큐가 죽기 직전에 나가버려서.
와, 나이스, 뭐야? <laughs>
아니, 아, 뒤질 뻔했다.
개 못하면, 씨발, 살이지, 병신 새끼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꿈틀거리는 욕망이 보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폭력은 고결하다.
캐틀이 어딨지?
캐틀 죽어서 이제 나올걸요? 뒤에.
뭐야, 이거? 아,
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빼야 될 것 같은데요, 형?
어. 그리고 먹으면 괜찮아, 괜찮은 것 같은데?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방금, 방금 스턴이, 제라스 스턴이 이상한 데로.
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어, 블리츠 잘 끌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관리. 관리 잘해주는데?
제압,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틀.
공포는 분노로 변하리라.
아, 내가 확실한 건 지는 씨발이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공포를 느껴라.
전장의 지배자.
인간의 진면모를 드러내지.
쳐야겠다.
씨발.
평화는 위선에 불과하다.
저 캐틀이 하나 땄네요.
방송하고 있냐?
망설임은 곧 죽음이지.
캐틀 두 번 땄어요. <laughs>
개샤.
음, 존나 웃기네.
고통은 잠시일 뿐, 승리는 영원하다.
조이 내려가요. 조이 보여.
뭐 할 수 있나?
내가 잡을게.
되나? 있긴 하나.
죽은 것 같은데요, 이거? 죽었네요. 나이스, 와. 텔, 텔, 우르고 텔.
영웅으로 칭송받게 되리라.
아.
저 요번에 텔 없어요. 이십삼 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그냥 죽었다. 그냥, 그냥 밀어, 그냥 밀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되나?
캐틀 잡았다. 아, 아깝다.
아, 까비.
어우, 나이스 알리.
오, 나이스. 오, 이거 되겠네, 이거.
근데 이거 위에 다 죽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잠깐만. 아, 뭐 어디 갔노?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날릴 것 같은데? 억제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날릴 것 같은데, 하나 정도는.
억제기까지 날릴 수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릴 수 있음?
많이 어차피 궁 없을 거야.
어. 와우. 호호.
붉은 피에서
캐틀이 덫을 좀 잘 까긴 하던데. 오. 트리플 보여주나, 이거? 됐다. 아, 플래시 까비.
둘 텐데?
아, 오. 와, 이걸 죽었습니다, 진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갑니다.
아, 니거 구경하고 있었어, 씨발.
나는 영원하다.
이거 조이 한번, 이거 조이 한번. 이제 텔 있으니까.
네.
붉은 피에서 진정한 전사가 탄생하는 법.
이거 캐틀 여기 기다리자, 기다리자. 기다려, 기다려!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그럼 이거 도와줘야겠다. 이거 가, 이거 무조건 가야겠다. 게임 끝내야겠다, 여기서.
망설임은 곧 죽음이지.
그지?
혼자 바론 될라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나 죽겠다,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가보긴 할게.
네. 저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전장의 지배자.
어, 잡겠네, 혼자. 어, 아파.
영원히 목숨을 지켜라.
나이스.
한 사서 와야겠다.
솔라리 있나? 솔라리 있네.
공포는 분노로 변하리라.
아, 이게 스피커 진짜 존나 이상하네.
육신의 나약함을 넘어서
일단 첫 판은 괜찮네. 내가 조이만 궁 맞출게, 그냥.
너의 죽음이 나의 승리다.
뭐야, 조이?
네, 끝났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씨발, 좋아요.
공포를 느껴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당연히 일이겠지.
당연하지. 나도 혹시 모른다, 진짜네.
와, 말도 안 돼.
왜?